제가 가장 좋아하는 집 김치찌개 레시피예요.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은 김치찌개 레시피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느끼한 음식 많이 먹었더니 아주 얼큰한 김치찌개, 집에서 끓였을 때 가장 맛있는 김치찌개 먹고 싶더라고요. 김치찌개 너무 쉽죠? 그럼 오늘 제 레시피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오늘 준비한 김치찌개 레시피는 4인 기준으로 준비해봤어요. 앞다리살 600g, 김치는 아주 잘 익은 김치로 400g 준비해봤습니다. 이에 맞게 채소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양파 1개 슬라이스로 썰어 준비하고요. 대파 한 대는 어서 썰어 줄게요. 끝으로 김치찌개에 빠질 수 없는 청양고추 하나 준비해서 같이 넣어줄게요. 김치찌개 끓일 냄비에 식용유 2큰술 둘러줄게요. 다음으로 준비한 앞다리살 돼지고기 넣고요. 김치도 함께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대로 충분히 볶아줄 텐데 김치와 고기를 먼저 볶은 후에 물을 넣으면은요, 더욱 감칠맛이 깊어서 김치찌개에서 구수하면서도 얼큰하고 또 이 돼지 비계에서 나오는 맛으로 김치찌개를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자, 충분히 10분 정도 볶아줄게요. 김치와 고기가 충분히 볶아졌다면 물 1리터 넣어줄게요. 아주 뽀얗게 나오는 게 끓이면 국물 끝내줍니다. 고춧가루 2큰술 넣고요. 다진 마늘 1큰술. 자, 감칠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저는 멸치액젓 1큰술 꼭 넣어주고요. 그리고 국간장 1큰술, 설탕은 반 큰술 넣는데 혹시 집에 있는 김치가 너무 시다 하면은 설탕 조금 더 넣으셔도 괜찮으세요. 이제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이고 뭉근하게 15분 이상 끓여줄게요. 깜빡하고 말씀 안 드렸는데요. 물 넣을 때 썰어두었던 양파도 함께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끓였다면 대파 넣고요. 청양고추도 함께 넣어줄게요. 이대로 간 한번 보시고요. 간이 살짝 심심하실 거예요. 꽃소금 반 큰술 정도 넣어주고 한 소끔 푹 끓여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는 집 김치찌개 완성입니다. 기호에 맞게 두부 추가해서 먹으면 더욱 맛있겠죠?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